일단 실리콘 다 제거하고 지금 그라인더까지 한 상태고요. 그라인더에 프라이머까지 네, 바른 상태입니다. 이제 혼자 하고 한 서른네 평 기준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딱 하루 한 집밖에 안 돼요. 일 인당. 뭐 두 집, 세 집 이거는 뭐 말이 안 되고요. 어떤 분들은 다 제거하고 하루에 한 집 되냐, 그건 뻥이다 그 얘기하시는데, 예, 저희 줄타는 코킹은 예, 가능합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제거하고도. 어, 지금 이거는 지금 여기 아파트 짓고 나서 한 번도 실리콘 공사를 안 한 저기 집인데요. 여기 보시면 이게 좀 터졌죠. 터지고 이제 변색 실리콘이라 이게 다 갈라진 거예요. 이거를 이제 싹 다 제거해 보겠습니다. 이제 현재 사진을 지금 이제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. 예, 제거 다 하고 지금 예, 그라인더 끝나고 프라이머까지 지금 바른 상태입니다. 뭐 이 정도 하면은 일단은 실리콘 접착할 수 있는 면이 이제 확보가 되기 때문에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십 년 이상은 아무 이상 없이 그냥 예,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. 음. 이 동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조금 뭐 같은 동종의 이제 업계에 계신 분들이 전화도 오는데, 예, 그라인더를 어디서 샀냐, 그라인더 앞에 나를 예, 연결대를 어디서 샀냐 연락 많이 오세요. 이제 즉 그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많이 갈아 제끼는 걸 보시고, 아, 이분들도 예, 가실 거구나. <laughs> 조금 경쟁자는 많이 생겼지만 그래도 그래도 이제 그 좀 더 이제 코킹의 질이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네요. 예, 두툼하게 넓고 두툼하게 다 발랐고요. 음. 뭐 이쁘게 하면 좋은데, 예, 사람인지라 마스킹 테이프 해가지고 하면은 참 이쁘게 나올 텐데 그럴 시간까지는 없습니다. 예, 뭐 최고가 아닌 최선을 다하는 거죠. 예.
지금 물이 졸졸 나오는데요. 이거는 이제 그 사시가 지금 깨져 있어서 이쪽으로 들어간 물이 여기 지금 고여 있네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사시 깨졌죠. 예, 들어간 물이 사시 안에 지금 이렇게 고여 있는 거예요.